실제로 이 사람이 그 방법으로 천이백만 원으로 천억을 만든 진짜 미친 인물이더라고요. 정말 단순하지만 강력한 그러한 기법을 사용을 했다. 그래서 실제로 결과로 보여준 매매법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투트레이드 비케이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매매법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차트 분석할 때 가장 힘든 게 무엇일까요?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 못 잡는 것, 지지저항 찾는 것, 피보나치 어떻게 긋는지 모르겠는 것 등등 다들 다양한 애로사항들이 있을 겁니다. 사실 코린이라면 이런 지표들 모두 활용하면서 매매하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남이 말하는 거 그냥 들을 때는 아 그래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끄덕끄덕 해놓고 내가 직접 이제 막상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상황 판단하는 거는 또 다른 영역이니까요. 오늘 영상은 실제 외국에서 트레이딩으로 진짜 날라다녔던 사람인데 생각보다 아주 아주 매우 매우 심플한 매매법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했었던 좋은 손익비로 간단하면서 매우 큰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고, 실제로 이 사람이 그 방법으로 천이백만 원으로 천억을 만든 진짜 미친 인물이더라고요. 실제로 이 사람은 지표를 딱 세 개 써요. 세 개도 사실 이엠에이 선을 딱 세 개 씁니다. 그 정도로 정말 간단한 매매법이니까 여기다가 제 관점 좀 더 덧붙여서, 그리고 또 언제 사용하면 좋을지 뭐 이런 장단점들 같은 것도 같이 덧붙여서 풀어보겠습니다. 매우 간단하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본인에 맞게 기법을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냐? 크리스티안 쿠리막이라는 인물입니다. 당연히 쿠리막이 이 사람도 처음부터 잘하진 못했습니다. 첫 이 년 동안에는 이제 여러분들처럼 데이 트레이딩도 시도를 해봤고 계속 대가리 박다가 네 번이나 깡통 차고 이 매매법이 아씨 나랑 안 맞구나 이런 걸 깨닫고 그 다음부터는 스윙 매매를 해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신의 한 수가 돼가지고 앞에 말한 것처럼 천이백만 원이 천억이 되는 그런 기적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또 잔소리 한번 하자면은 저도 데이 트레이딩을 하긴 하지만 결국 큰 돈을 벌게 해준 매매는 생각해보면 짧게 치고 빠지는 그런 매매보다는 진득하게 추세를 길게 끌고 가서 또는 수익을 길게 가져온 경우가 훨씬 많았다는 겁니다. 물론 유튜브 보면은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일분봉 보면서 단타를 하는 화려한 영상만 보여주고 그렇게 해도 큰 돈을 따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현혹되는 것도 사실 맞는데, 여러분들도 단타를 해보다가 몇 번이나 계속 대가리가 깨진다면 계속 단타만 외치지 말고 또 스윙 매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쿠리마기는 스윙 매매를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평선 딱 세 개만 사용하는 매우 아주 아주 심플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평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엠에이 이평선이 아니라 이제 지수 이평선, 즉 이엠에이 세 개, 이엠에이 십일 선, 이십일 선, 오십일 선만 세팅을 해두고 철저한 손익비와 승률 관리, 어, 리스크 관리를 해서 돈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쿠리마기가 가장 첫 번째로 강조했던 게 무엇이냐? 바로 자금 관리, 즉 리스크 관리입니다. 제가 맨날 하던 말이죠. 이 사람은 저보다 훨씬 더 철저하게 자금 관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먼저 투자금은 내 총 자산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써라고 말합니다. 내 총 자산이 만약에 일억이다 그러면은 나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만 쓸 것이란 말이고, 또 손절폭은 전체 자산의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 그 정도만 쓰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일억이 총 자산이라 하면은 그 중에서 내가 만약에 천만 원만 트레이딩을 한다고 세팅을 해놨으면 여기서 오십에서 백오십만 원만 손절폭을 잡는 거죠. 이 이상의 손실폭이 올라가면은 무조건 손절 컷이라는 말을 한 거죠. 이거는 제가 말했던 그 스탑 로스 라인에다가 최대 손절 한도 폭까지 세팅을 해놓은 이중 잠금 장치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다고 무조건 손절을 저렇게 잡으라는 것도 당연히 아닐 겁니다. 당연히 들어갈 때 우리는 기준을 잡고 들어가니까 그것까지 다 고려해서 한 번에 최대 손절폭이 백오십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준으로요. 여기서 또 대가리 텅텅 빈 소리 해대지 마시고 이 말 뜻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전략을 이야기 한번 해보자면은, 자, 우리 흔히 말하는 이런 엘리어트 파동 있죠. 에이비씨로 올라가는, 여기서 어디가 눌림목이 될까요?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잠시 되돌림을 주겠죠. 되돌림을 왜 줄까요? 분명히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거 상승했으니까 아, 여기서 이만큼 올랐네, 올랐으니까 나 팔아야지 하는 팔려는 사람들이 무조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되돌림은 무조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거 올랐다고 해서 계속 가자 하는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되돌림은 무조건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보통 이제 눌림목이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우리들은 이게 그냥 되돌림이 될 것인지 다시 빠질 것인지 여기에 대한 고민도 분명히 해야 되지만 쿠리마기는 이거를 잘 잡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되돌림을 줬다가 다시 올라갈 때 이때 여기서 매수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B 부분을 어떻게 체크를 하냐? 바로 이엠에이로 체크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차트 세팅부터 한번 해볼게요. 지표에 들어가서 이엠에이를 클릭해 주십니다. 자, 이엠에이를 클릭해서 이엠에이 사실 많은데 총 이엠에이를 세 개를 세팅한다고 했습니다. 내려보면은 삼 이엠에이가 있습니다. 삼 이엠에이를 클릭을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세 개의 선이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선을 클릭을 해보면 세팅을 바꿀 수 있어요. 자, 세팅을 어떻게 바꿀까요? 인풋에 들어가서 길이를 십일 선 그리고 이십일 선, 오십일 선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색깔은 내가 원하는 걸로 바꾸면 되니까, 그리고 저는 이 선도 좀 더 굵게 세팅을 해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엠에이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자, 이러면 세팅 끝입니다. 정말 쉽죠? 지표 세 개라고 했는데 그 지표 세 개가 다 이엠에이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엠에이를 체크를 해놓고 그 다음 이제 차트를 보는 겁니다. 이 기법을 쓰려면은 일단 먼저 이엠에이가 정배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왜 정배열이 돼야 되냐? 어차피 나는 상승을 했다가 눌림목에서 우리 잡고 또 올라가는 걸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추세로 보면은 상승 추세에 내가 추세를 타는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냥 추세를 타는 건데 내가 이 눌림목을 잘 잡기 위한 방법, 이게 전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눌림목을 잡기 위해서는 이제 상승 추세가 탄 것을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진입을 하는 것은 이제 이엠에이가 이렇게 흔히 말하는 정배열, 이런 정배열 선을 가지고 있을 때 거래를 하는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게 뭐라고 했죠? 쿠리마기가 스윙 매매를 한다고 했습니다. 스윙 매매를 한다고 했으니까 천천히 추세를 길게 가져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가가 정배열되어 있는 구간을 찾습니다. 자, 제가 맨날 예시를 드리던 이 부분 보면은 이제 주가가 다 정배열로 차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주가가 정배열인데 이렇게 가다가 내려오는 구간, 이 내려오는 구간이 이엠에이 십 선과 이십일 선을 뚫어요. 하지만 오십일 선을 뚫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버티고 있을 때 이때 진입을 하는 겁니다. 이때 진입을 하는 곳 어디죠? 자, 주가가 이렇게 이엠에이 선이 세 개가 정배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내려오고 있죠. 내려오고 있는데 어떻게 됐죠? 오십일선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내려왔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쿠리마기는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서 언제 파냐? 일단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여기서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를 먹는다고 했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에이, 비, 씨가 되는 것을 찾자면 자, 뭐 대충 이렇게 그을 수 있겠죠. 물론 이 부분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런 일, 이, 삼, 사, 오 까지는 엘리어트 파동을 거치지만, 임펄스 파동을 거치지만 일단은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에이, 비, 씨라고 한번 찾을게요. A, B, C 이렇게 찾을 수 있으니까요. 자, 정말 간단하죠. 자, 여기서 제가 잠깐만 엠에이와 이엠에이에 대해서 차이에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엠에이는 우리 뭐죠? 이동평균선이죠. 이동평균선이라는 건 뭐죠? 만약에 엠에이 십이다. 그럼 십 일 동안의 가격의 평균을 계속 찍어서 그걸 계속 선으로 이은 겁니다. 이엠에이 같은 경우는 뭐냐? 지수 이동평균선입니다. 지수가 앞에 붙어요. 이거 사실 뭐 저도 정확하게까지 뭐 계산 공식은 잘 모르는데 여기 띄워둘게요. 띄워두는데 각 종가에 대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감소하는 가중치를 둬서 평균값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 말이 뭐냐? 엠에이 십 같은 경우에는 모든 캔들, 캔들 열 개가 다 동일하게 해서 십으로 나누는 거지만 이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가격에 훨씬 더 가중치를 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가격에 대한 변동성에 따라서 이엠에이 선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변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뭐 계산 방법까지는 우리가 자세히 알 필요는 없고 대략적인 개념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어쨌든 이엠에이는 좀 더 최근 가격에 가중치를 넣어서 변동에 민감한 지표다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넘어와서 결국은 우리가 이 기법을 사용하려면은 골든 크로스를 지키고 있다는 기본 선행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골든 크로스를 지키는 구간까지 우리가 매수를 하지 않고 충분히 기다려야겠죠. 그러다가 이런 구간이 잡힌다 하면은 어떻게 하죠? 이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가 자, 어떻게 하냐? 이 친구 뭐라 했죠? 리스크 관리를 확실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올라간다. 이러면 여기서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를 매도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 차적으로 수익을 가져간 이후에 또 이 구간까지 쭉 수익을 가져가는 이러한 전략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자, 정말 간단하죠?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의 끝이에요. 물론 이거 이제 반대로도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하락장에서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죠? 이번에는 역배열을 치고 있죠. 십일 선이 제일 밑에 있고 이십일 선 그리고 오십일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주가가 올라오다가 이십일 선까지는 치고 올라오지만 오십일 선은 치지 않았을 때, 이럴 때 또 진입을 해서 또 들어가서 여기까지 충분히 추세를 먹고 나오는 방법이 바로 쿠리마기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단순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단점이 또 하나 있죠. 아마 초보자분들 중에서 이거 걸린 분들 많을 거예요. 매매 중독. 자, 이런 거 걸리신 분들은 이거 절대 길게 못 참습니다. 뭐 하루에도 몇 번씩 사고 팔아야 되는데 이거 몇 번 나오죠? 잘 안 나오죠. 이런 구간 잘 안 나와요. 일 년에 해봐야 한 열 번, 열대 번 정도밖에 아마 자리가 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 자체를 많이 할 수 없고요. 매매를 많이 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진입할 때 충분하게 끌고 갈 줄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사실 이 방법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 방법으로 이제 쓰고 있거든요. 저는 물론 그 전에는 이엠에이가 아니라 엠에이를 사용했지만 이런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면은 흔히 말하는 이 매매 중독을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고요. 내가 항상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야지만이 돈을 버는 건 아니다. 충분히 우리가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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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더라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영상을 통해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쿠리마기는 일봉상에서 차트에서 분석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이 우리가 사실 잘 안 나오긴 하니까 조금 더 낮은 시간 프레임 봉에서 보자고요. 네 시간 봉에서도 우리는 충분히 쿠리마기의 매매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어떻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엠에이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죠. 여기가 나오면서 이제 십 선, 이십 선, 오십 선이 됐습니다. 십일 선이 빨간색이에요. 십일 선이 빨간색, 그다음에 노란색이 이십 선, 오십 선 이렇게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부터 이제 정배열이 되기 시작했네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죠? 자, 정배열이 되고 나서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이엠에이가 이십 선까지는 터치를 하고 하지만 오십 선은 터치하지 않았을 때 때가 바로 되돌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십 선까지는 터치를 하고 오십 선은 터치하지 않았을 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곳에서 진입을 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진입을 해서 또 길게 추세를 가져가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사실 시간의 차이지 지금 본 이제 봉은 이제 네 시간 봉이었죠. 네 시간 봉이 아니고 한 시간 봉, 십오 분 봉에서 다 사용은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하지만 조금 더 안정적이게 하려면, 그리고 아무래도 낮은 봉 십오 분 봉과 네 시간 봉 그리고 일 일봉에서 변수가 어디에 더 많이 올까요? 갑자기 비트코인 한 천 개 정도가 들어왔어. 그러면 시장에 충격이 들어오겠죠. 충격이 들어오면 평소에 이렇게 가야 되다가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런 구간이 여기서 제일 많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십오 분 봉, 더 작은 봉을 갈수록, 더 낮은 시간 프레임의 차트에 갈수록 이런 변수는 생길 수 있다라는 점은 꼭 유의를 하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법은 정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매매 중독을 줄이기 위해서, 매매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길게 끌고 갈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좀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이엠에이 세 개 세팅을 해두고 계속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서 진입을 하면 괜찮게 먹었을 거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또 진입을 하면 올라가는 거 먹었을 거고, 이런 식으로 계속 차트를 backtesting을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시장에서 내가 직접 차트를 보는 눈을 그리고 실력을 길러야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지수이평선 십, 이십, 오십일 선 그어야 된다. 그리고 정배열과 역배열을 확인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정배열과 역배열을 확인한 후에 추세도로 가다가 주가가 되돌림을 주는지를 확인을 하고, 이 되돌림 주는 구간이 어디까지인지 십, 이십 선까지는 괜찮고 오십 선은 돌파하지 않은 이런 것을 확인을 한 후에 진입을 하고요. 진입을 한 후에 다시 반등을 준다면 이게 추세를 계속 이어가는 거니까 가져가되 어느 정도 포지션에서 수익이 났으면 절반 정도는 익절을 하면서 내 리스크를 적절히 관리를 하는 그러한 기법을 사용을 했다. 정말 단순하죠. 정말 단순하지만 실제로 결과로 보여준 이 쿠리마기의 매매법이었습니다. 이 매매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가장 중요한 거는 매매의 기법이라기보다는 손익비와 리스크 관리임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손절을 가져가고 긴 익절을 가져가면서 수익을 크게 먹는 게 핵심이고, 크게 먹을 수 없을 때는 가차없이 손절을 해야겠죠. 손절을 어디서 한다? 오십 선을 닿으면 하겠죠. 이렇게 해서 언제나 리스크 관리를 생활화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엠에이보다는 엠에이를 더 보면서 추세를 터질 때 이평선을 이제 지지선이나 저항선으로 활용을 많이 했었는데, 이 매매법도 제 관점과 거의 비슷해서 유사한 부분이 너무나 많았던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저도 이 매매법으로 간간히 적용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하우투트레이드 팀에서는 이제 여러 매매법을 찾아보면서 매주 회의를 하고 있고, 초보자분들이 적용할 수 있을 만큼 쉽고 직관적인 방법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되는 기법들은 제가 앞으로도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의견도 궁금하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